드디어 출격합니다. F 십사 Tomcat. 오늘은 살아서 돌아오세요. 격납고를 떠나는
멋있는 통깨. 가겠습니다.
Take off. 자, 드디어 운명의 시간입니다.
딴따단. 잠깐만요.
자, take off. 운명의 시간.
Take off.
Take off. 와, 어때요? 빠르다고? 오케이. 다행이네.
아니야, 제가 띄우고 있어요, 일부러.
야, 지난번에 뜨자마자 떨어졌는데 이제는 괜찮네, 그래도. 역시 원인과 결과요. 어, 바꾸를 못 넣고 있습니다.
영상 상황을 위해서
비상착륙하면 바꾸 틀립니다.
원래 좀 더 돌려야겠네. 바꿔 넣습니다.
자, 바꾸 넣었나요?
플랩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이제. 오, 씨.
우, 움찔.
그, 플랩, 일단, 일단, 끄네. 오. 오, 쏜다. 됐다, 뛰어.
근데 일단만 해도
어, 일단 들고, 일단 들고 들어가야 돼.
이 분 삼십 초. 랜딩 하시죠.
네. 나올 상무. 자, 그렇군요.
활주로 클리어. 자, 바꾸 안 틀리고 무사 착륙하기를.
어, 빠릅니다. 빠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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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름. 빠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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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졸라 빠르네.
오른쪽 턴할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측풍이요. 확 밀릴 것 같은데?
이상하다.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울렁, 울렁. 어, 왜 그래. 자, relax, relax, relax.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Relax.
집에 가자, 집에.
살아서 집에 와야지.
어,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아, 측풍 셉니다. Relax. 아직도 빠르나?
내린다, 내린다.
그래도 내려, 내려, 내려. 오. 플랩 켰어?
네, 네,
우와. 성공.